Hi everyone. 안녕하세요. 전나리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 history는요. The Akkadian Empire, 이제 아카드 제국이라고 이제 우리말로는 하는데 먼저 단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To encompass라는 거는 이제 우리가 캄파스를 생각하면 되겠죠. 이렇게 동그라미를 이렇게 그릴 수 있는 삼백육십 도 돌릴 수 있는 건데 거기에 en을 붙여서 이제 모든 걸 포함하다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뒤에 것을 포함하다, 아우르다라고 할 때 encompass라는 동사로 쓸 수가 있고요. 자, 두 번째 좀 재미있는 단어인데 cupbearer가 되겠습니다. 컵을 들고 있는 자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이제 궁중, 그러니까 옛날 옛날 시대의 왕궁 같은 데서 그 황제나 왕 옆에서 이제 시중을 들면서 술을 따라주고 서로 이렇게 뭔가 이렇게 대화도 좀 나눠주고 이러한 시중을 드는 사람을 이제 cupbearer라고 얘기를 하죠. 왕의 측근 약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이게 뭐 그냥 단순한 종 이런 게 아니라 나름 이게 황제 옆에서 이렇게 보필하는 그런 중요한 조금 음, 사람 중에 한 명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재밌는 단어인데 usurp이라는 건요. 자, 왕좌를 빼앗다라는 거거든요. 또 왕이나 이제 왕좌가 있으면 throne이 있으면은 그걸 찬탈하다, 빼앗다라는 의미이고. 자, precedent. 자, precedent라는 거는 선례, 이게 pre가 붙으면 앞에라는 의미잖아요. 그래서 선례. 자, 앞서서 나와 있는 하나의 예, 이게 되겠죠. 자, 그래서 전례가 뭐 있다, 선례가 있다, 없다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revolt, 반란, 저항을 얘기할 때 쓰는 말이고요. strife, 갈등, 불화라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이 표현들이 어떻게 쓰였는지 문맥 속에서 보도록 할게요. 네. The Akkadian Empire was the first empire in history founded around two twenty-three, thirty-four, thirty-four B C E by Sargon of Akkad in Mesopotamia. 자, 우리가 아카드 제국이라는 게 그냥 어, 이게 뭐야? 라고 이제 얘기할 수 있는데 사실상 의미가 최초의 제국이라는 거죠. 우리가 제국이라는 단어를 붙일 만큼 여러 나라를 통합해서 굉장히 큰 땅덩어리를 다스린, 다스리는 어떤 제왕이 다스리는 그러한 나라를 우리가 empire라고 하잖아요. 대표적으로 우리가 뭐 로마 제국 같은 걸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런데 바로 Akkadian Empire가 최초의 역사상 제국이라고 합니다. 자, 그 얼마나 더 일, 그러니까 이른 시기냐면은 기원전 이천삼백삼십사 년이라는 거예요. 그때에 설립이 되었고, 자, 누구냐 이걸 세운 사람이 메소, 메소포타미아의 아카드 사르곤이라는 분에 의해서 세워진 제국이었습니다.
It encompassed a large part of modern-day Iraq and parts of Syria and united Akkadian and Sumerian speakers under one rule. 자, 이 Akkadian Empire는요, 이 제국은 여기 부분을 다 포함했다, 아울렀다라는 거죠, 그 당시에. 근데 이제 우리가 그때의 지형의 어떤 나라 이름 잘 모르니까 오늘날로 봤을 때 modern day 이라크 지역, 그리고 시리아 지역의 일부에 굉장히 그 많은 일대를 다 포함하는 그런 곳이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언어적으로 봤을 때는 아카드어와 수메르어 있잖아요. 이것을 말하는 사람들을 하나의 통치권 아래에서 통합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Records claim Sargon was a cupbearer to a Sumerian king and then a humble gardener before rising to power. 자, 그러면 우리 아까 이 Sargon이라는 사람이 이걸 Akkadian Empire를 설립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를 세운 이 Sargon이 누구냐? 자, 기록에 따르면 이러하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 그 전에는 수메르 왕, 그죠? 수메르 왕의 cupbearer, 그 옆에서 이제 시중드는 술도 따라주고 대화도 나눠주고 이러한 사람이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어 이제 권력으로 이렇게 급부상하기 전에는 부상하기 전에는 되게 좀 비천한 정원사였다라는 이제 얘기가 있습니다. 그 출신 자체가 뭐 왕족이라든지 이런 게 아니라 약간 왕 밑에서 시중 들었던 사람 혹은 gardener 정도의 이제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기록에서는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Sargon observed, um, served the throne and began his conquest of Mesopot- uh, Mesopotamia, invading city-states to unite them into a single empire. 자, 이 사르곤이 그러면 어떻게 이 empire를 세우게 됐느냐? 자, 이 왕자를 찬탈을 했고요. 그리고 빼앗고, 그 다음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정복을 시작했습니다. 자, 어디를 그러면 정복하려면은 이렇게 침입해서 다 그 뺏어야 되겠잖아요. 그래서 어디를 침입을 했느냐? 도시국가들이죠. 도시국가들을 침입을 해서 그것을 하나의 단일 제국 아래로 통합을 시키는 그러한 일을 했습니다. When Sargon's grandson Naram-Sin rose to kingship, he set a precedent as the first king to claim divinity. 자, 그리고 이 사르곤의 이 왕의 손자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삼 대째가 되겠죠. 그 나람신이라는 이제 손자가 그가 이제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이 나람신은 뭘 했냐면은 어떠한 선례를 남겼다라는 거죠. 뭐냐? 최초의 왕인데요. 자기의 신성을 주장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통 왕이 있고 왕보다 위에는 신이고 뭐 신이 지정한 존재가 왕이 된다 이런 개념까지는 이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겠죠, 그때도. 근데 그 왕 자체가 아, 내가 신이다, 이러한 개념을, 이러한 어, 것을 주장했던 최초의 선례를 남겼다고 하네요.
Assuming the title God of Akkad, Naram-Sin was a strong military leader, crushing revolts and expanding the empire even further. 자, 이 타이틀이 뭐 아카드의 신, 아까 divinity, 신성을 이제 갖다 주장했기 때문에 근데 나람신은 굉장히 강한 어떤 군사적 지도자였다고 해요. 전쟁을 잘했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이런 저항이나 이런 게 있으면 완전히 짓밟아버리고 제국을 더 많이 확장을 시켜 나갔습니다. But after Naram-Sin's death, the empire began to weaken. 자, 이렇게 강력한, 이제 어떻게 보면 좀 철권 통치를 했겠죠. 자기가 신이라고 막 주장하면서 전쟁 막 이기면서 이렇게 했던 이 강력한 왕이 죽고 나서, 나람신이 죽고 나서 사후에, 그리고 제국은 이렇게 그 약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오히려 이제 이런 후회가 막 불만도 터져 나오고 그러겠죠. In twenty-one fifty-four B C E, the Akkadian Empire collapsed. 자, 그래서 이 기원전 이천백오십사 년쯤에 아카드, 어, 아카드 제국은 결국에는 붕괴를 하고 말았습니다. Internal strife and invasions by neighboring powers may have caused it to fall. 자, 내부적인 어떤 이제 갈등, 분쟁이 일어났고 또 이웃 국가들에 의해서 침입도 일어났고 이렇게 안팎으로 나라 안도 힘들고 바깥에도 침입이 있고 하는 것이 그 제국이 무너지는 것을 유발했을 것 같습니다. Afterward, the Akkadian people split into two kingdoms. 자, 아카드 왕국이 이제 무너지고 나서 이 사람들이 원래 이제 우리가 뭐 아까 수메르인 또 아카드가 통합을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두 왕국으로 분열이 됐는데요. Assyria in the north and Babylonia in the south. 자, 남쪽은 바빌론, 그죠? 북쪽은 아시리아로 이렇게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오늘 이제 Akkadian Empire 어떻게 보면 좀 익숙하지 않은 어, 것일 수도 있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empire 개념의 최초 그리고 자신의 신성을 주장했던 그런 왕으로서 최초가 나왔던 왕국이라고 하네요. 자, 바로 이 부분이네요. 살곤의 손자인 나람신이 왕위에 올랐습니다. 그는 자신의 신성을 주장한 최초의 왕이라는 그런 선례, 전례를 남겼습니다. 자, 우리 뭐였습니까? He set a precedent as the first king to claim divinity. 이렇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Alright, this is all for today. I'll see you next time. Bye-bye.